현재 리플 이티에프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입수됐습니다. 바로 세계 최대 파생상품 거래소인 시카고 상품거래소 씨엠이 측에서 리플과 솔라나의 선물 계약을 도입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건데요. 현재 씨엠이 그룹에서 운영하고 있는 시험용 페이지에서 리플과 솔라나의 선물 상품이 규제 승인 대기 중인 것으로 확인이 됐고 이월 십일 출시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해당 사실이 확산되면서 시험용 페이지가 삭제됐고요. 씨엠이 그룹 측에서는 해당 페이지가 공개된 것은 실수이고 아직까지 해당 상품의 출시 여부에 대해서는 정해진 것이 없다 관련 입장을 밝혔는데요. 씨엠이 측에서 아직 구체적으로 정해진 바가 없다라고는 했지만 해당 페이지 자체는 만들어졌던 것은 사실이고 이런 시험용 페이지에는 메인 페이지에 게재할 수 있는 데이터들을 업로드하고 있기 때문에 시기 자체는 달라진다라고 하더라도 리플의 선물 상품이 출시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특히 씨엠이 거래소 같은 경우에 세계 최대 파생상품 거래소입니다. 이런 대형 기관들이 실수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일단 드물고요. 실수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아예 예정이 없는 것을 있다라고 할 가능성보다 예정된 계획에 대해서 실수로 유출할 가능성이 훨씬 높거든요. 이번에 씨엠이 테스트 홈페이지에 리플 선물 계약이 올라온 것 자체가 약간의 스포일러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모두 다 씨엠이 거래소의 선물 상품이 출시된 것을 근거로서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됐기 때문에 리플 이티에프 출시 준비가 현재 착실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선물 계약 출시 소식이 전해지면서 리플이 단기적으로 반등했다가 현재는 실망감으로 살짝 눌린 상황입니다. 그래도 낙폭 자체는 크게 나오지는 않고 있고요. 현재 리플 추세 지표인 알에스아이 지표 같은 경우는 과매수 구간인 칠십에서 살짝 떨어진 상황으로서 매수세와 매도세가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모습이죠. 씨엠이 이슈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버텨주고 있다는 것 자체가 리플에 대한 강력한 신뢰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리플이 상당한 상승 여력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단기적으로 고래들이 매도를 준비하는 듯한 움직임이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변동성에 대해서 주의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격이 항상 자로 그은 것처럼 쭉 상승하는 게 아니라 위아래로 흔들면서 개미 투자자들 자금들 전부 다 털고 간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중요한 거는 리플코인 같은 경우 현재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을 앞두고 있어요. 매년 일월이 되면은 스위스 다보스에서 세계경제포럼 더블유이에프가 열리는데요. 올해도 얼마 전에 개막해가지고 진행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이 더블유이에프 같은 경우는 전 세계 리더들이 모여가지고 경제 부문의 주요 이슈에 대한 토론을 하는 행사예요. 금융 효율성, 공평성, 여러 가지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 리플 같은 경우에 매년 이 행사의 패널로서 참석을 하고 있고 디지털 화폐와 관련된 비전을 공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이천이십이 년에는 더블유이에프 공식 파트너사로 선정되기도 했어요. 아무래도 새로운 금융시대의 리플의 역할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다보스 포럼이 단순하게 전 세계 주요 인사들이 모이기 때문에 강조드리는 건 아닙니다. 여기서는 공개적으로 토론하는 자리도 있겠지만 세계 정재계 인사들이 모이는 자리인 만큼 비밀리에 크고 작은 미팅을 열기도 합니다. 즉 뉴스를 통해서 공개되는 정보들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거고, 그런데 이 자리에 리플은 매년 참석하고 있고 심지어 공식 파트너사로 선정되기까지도 했습니다. 리플이 공식 파트너사가 된 게 지난 이천이십이 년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당시에는 미국 에스이씨와 소송이 아직 한창 진행 중일 때다 보니까 에스이씨가 소송을 통해서 리플의 발목을 잡아보려고 했었지만 그 와중에도 리플은 이렇게 글로벌 영향력을 펼치고 있었다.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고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살펴봐야 되는 게 작년 더블유이에프 포럼 이후에 어떤 소문이 돌았냐면은 골드만삭스가 리플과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는 겁니다. 더블유이에프에서는 서로 이제 비밀리에 만남을 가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리플이 골드만삭스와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고, 이 소문의 근원 자체가 어디냐? 더블유이에프 포럼의 현재 회원인 숀 오르글입니다. 즉 실제 이 포럼에 참석한 사람을 통해서 공개된 정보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신뢰할 수가 있다는 거죠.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는 투자금융의 대명사로 불리고 있는데요. 사실상 이 골드만삭스의 뒤에 있는 건 바로 뱅가드 그룹입니다. 골드만삭스의 일 대 주주가 바로 뱅가드인데 블랙록에 이어가지고 전세계 이 위 자산 운용사일 정도로 규모가 상당히 큰 그룹이고, 리플 투자자분들이라면 이 뱅가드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뱅가드 그룹을 중심으로서 리플이 전세계 금융망을 그려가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천십구 년 뱅가드 포럼에서 나타난 자금줄인데 보시면은 에이치에스비씨, 산탄데르, 씨엠이 그룹, 뱅크 오브 아메리카, 에스비아이까지 현재 리플과 모두 직접적, 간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금융그룹들입니다. 리플은 이미 글로벌 금융망을 촘촘히 만들어 갔다라는 증거가 명확한 상황에서 이제 미국 연준에서 준비하고 있는 페드나우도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를 표준으로 삼고 있고, 리플 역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의 표준을 맞추면서 미국의 금융이 리플의 네트워크 위에서 완전하게 포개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 과정이 마무리가 된다면은 리플은 글로벌 브릿지 통화로서 완전히 자리 잡게 되는 것이고, 그때가 되면 전 세계에서 리플에 대한 수요가 발생하기 때문에 리플의 수요 가치 자체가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때를 기다리면서 투자하고 있는 것이다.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오천 원을 돌파하느냐, 이런 단기적인 흐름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리플 중심의 송금망이 깔리는 시점 자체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현재 리플이 착실하게 단계를 밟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 시점은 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리플이 어떻게 이렇게 글로벌 금융망을 건설해갈 수 있었느냐, 이런 부분들에서 생각을 해보면요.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이력을 보면은 간단합니다. 현재 갈링하우스는 미국계 사모 투자회사 실버레이크 파트너스의 고문이었어요. 실버레이크 같은 경우에 기술 투자의 명가라고 불릴 정도로 기술과 관련된 분야에 상당한 인사이트가 있는 기업인데요. 실버레이크의 창시자가 누구냐면은 나스닥의 회장을 역임했던 글렌 허친스입니다. 나스닥도 뱅가드처럼 리플과 떼놓을 수가 없는 기업이죠. 왜냐하면 지난 이천이십삼 년 오월 당시 리플이 메타코를 인수하면서 나스닥에서 이례적으로 옥외 광고판을 통해서 리플의 인수 소식을 축하를 했는데요. 리플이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지 않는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벤트를 진행을 한 겁니다. 하지만 시기적으로 봤을 때 나스닥의 이런 행보 자체가 이해가 되는 이유는 그 당시에 사월 무렵부터 리플이 비밀리에 아이피오를 위한 로드쇼를 개최한 것으로 알려졌었고, 이 부분에 대해서 그 당시에도 저희가 속보로서 전달 도움 드린 바가 있었죠. 이 당시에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정리되지 않았을 시기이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아이피오를 준비하지는 않았지만 물밑에서는 월가 투자자를 대상으로서 로드쇼를 진행을 하면서 기업 상장을 착실하게 진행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나스닥도 리플의 인수 축하 메시지를 보내면서 리플을 홍보한 거고요.
그리고 이 나스닥과 리플 같은 경우는 실버 레이크를 통해서 연결되어 있다는 것까지도 함께 생각해 주시면 퍼즐이 맞춰지실 겁니다. 그리고 리플은 이런 글로벌 브릿지로 자리 잡는데 거의 마무리 단계를 거치고 있고, 리플 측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하면서 체인링크를 채택을 했습니다. 체인링크는 오라클의 대장이거든요. 오라클이 뭐냐면은 쉽게 말씀드려서 현실과 블록체인 세계를 연결을 해주는 겁니다. 현실 세계의 데이터가 블록체인으로 넘어오면서 위변조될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여기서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 오라클 관련해가지고 상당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확실하고 정확하게 데이터를 넘겨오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리플이 이 체인링크 표준을 채택을 한 건데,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 스위프트와 협력하면서 기존 금융권들을 연결을 하고 있거든요. 이미 스위프트 시스템을 통해서 전통 금융권들의 거래를 성공적으로 처리한 이력도 있다 보니까, 즉 리플이 직간접적으로 스위프트와 연결되어 있다는 거고, 리플이 스위프트를 대체하는 과정이 현재 실제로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생각해 볼 게 트럼프가 지금 원하는 게 뭐죠? 코인 시장을 기반으로 달러 패권을 강화하는 거죠. 기존의 달러 패권은 어떻게 지켜졌나요? 국제송금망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스위프트가 달러를 기반으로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지켜졌었던 겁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 부채도 심각해지고 브릭스도 탈달러한다. 코인 시장에 관심을 보이고 있고 국제결제은행 비아이에스를 필두로서 글로벌 금융 자체가 씨비디씨, 스테이블 코인으로 넘어가고자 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트럼프가 생각한 게 달러와 일 대일로 연동되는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다시 달러 패권을 강화하고자 하는 그런 야욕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해진 게 스테이블 코인이고요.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을 성공적으로 발행을 하면서 트럼프의 정책에 같이 발을 맞추고 있는 상황이고, 체인링크를 통해서 기존 달러 패권의 수단이었던 스위프트의 지위를 넘겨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리플이 글로벌 브릿지 통화, 전세계 송금망의 중심이 되는 미래가 얼마 남지 않았다, 이렇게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트럼프가 착실하게 미국을 코인 시장으로 끌어들이고 있어요. 트럼프가 취임하기 전에 본인 밈코인 그리고 와이프인 멜라니의 밈코인을 출시했죠. 이 트럼프 밈코인의 구매자 중에 사십이 퍼센트 정도가 암호화폐에 처음 투자했다라고 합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코인 시장의 주류 자산으로 올라섰다라고는 하지만 아직도 코인 투자에 대한 반감이 있거나 아예 관심도 없는 사람이 많아요. 그런데 트럼프가 밈코인을 출시하면서 이 사람들이 코인 시장으로 진입을 한 거고, 시장 자체가 확연히 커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투자자들은 밈코인으로 시작을 했지만 점점 가치 투자에 관심을 보일 거고, 이들의 투자금이 시장에 점점 더 많이 유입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밈코인을 출시한 게 단순히 본인의 주머니를 채우기 위해서라기보다는 본인의 영향력을 활용해가지고 시장 자체를 키우기 위한 것이 더욱더 적합하고요. 트럼프가 전략적으로 코인 시장 성장에 나선 만큼 앞으로 코인 시장은 엄청난 성과를 이룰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리플도 함께할 것이다. 현재 보시는 on-chain 지표는 비트코인을 백오십오 일 미만 보유하고 있는 단기 투자자들에 대한 지표입니다. 비트코인 투자자들의 실현된 손익률을 측정하는 에스오피알이라는 지표인데, 현재 이 단기 투자자들의 수익률이 일 미만으로 떨어졌어요. 즉 현재 단기 투자자들이 손실을 보고 빠져나간 상황이라는 거고, 기본적으로 단기 투자자들이 진입할 때는 상승장이 극에 달해 있을 때입니다. 수익을 극대화한 장기 투자자들이 단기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넘겨가면서 시장을 빠져나가거든요.
그렇다면 반대로 단기 투자자들이 시장을 떠날 때는 장기 투자자들이 저점에서 물량을 받아내면서 진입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상승장이 시작되는 초입 구간이에요. 그래서 시장 전체로 봤을 때 단기 투자자들이 에스오피알이 일 미만으로 떨어진 현재 시점, 시장에 진입하기 좋은 기회다. 이렇게 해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기준 이 거래일 연속으로 음봉 띄우면서 거래량과 함께 가격도 눌리고 있어요. 하단의 알에스아이를 보시면은 과매수 구간에서 중립 부근까지 내려서면서 하방 압력이 생각보다 강력하게 작용하고 있는 것 확인이 가능하실 텐데요. 시장이 다소 위축되어 있는 상황에서 일본이 금리 정책이 추후 방향성을 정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현재 저희 채널 차원에서 운영 중에 있는 실시간 리플 정보 커뮤니티에서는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거시경제 이벤트, 주요 이슈들에 대해서 브리핑 드리면서 대응 전략 안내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트럼프 취임부터 일본 금리 관련된 이슈까지 최근에 글로벌 불확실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변동성 장세에서는 시드를 지키면서 상승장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 커뮤니티 통해서 함께 대응해 가시면 안정적으로 시드 지키면서 수익 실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관련해서 실시간 정보 받아보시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서 문자 신청 주시면 커뮤니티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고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전부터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었던 내용 중 하나입니다. 투자는 투자답게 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가끔 보다 보면은 유튜브, 인터넷 등에서 코인으로 수억, 수십억을 쉽게 번 것 같은 글이나 영상들을 스쳐 지나가다가 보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물론 나도 가능하다, 나도 꾸준하게 하면은 할 수 있다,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는 좋은 효과를 부르겠지만요. 오히려 내 상황에서 현실적인 판단보다 너무 비현실적인 내용들에 초점이 맞춰지게 되면은 지금 내가 당장 챙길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챙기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투자금이 일억인 사람이 십 퍼센트 수익이면 천만 원 수익이겠죠. 쉽게 천만 원 수익 받다, 수천만 원 수익 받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수가 있겠지만, 내가 만약에 투자금이 천만 원인데 여기서 천만 원의 수익을 보고자 한다면은 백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내셔야 됩니다. 기준치 자체가 너무 높게 설정이 되어버리면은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런 소중한 핵심의 수익을 놓치게 되고 욕심이 계속 증폭되는 경우가 발생하는 상황이 자주 생깁니다. 결국에 욕심이 실속을 넘어서고 욕심에 잡혀버리게 되고 어느 순간은 암호화폐 투자를 시작했던 이유, 그리고 투자를 투자답게 하지 못하고 스트레스는 계속 쌓이고 그냥 그때 팔 걸 그랬나 후회는 중첩이 되면서 가장 큰 문제는요, 업비트 코인 중독에 가까울 정도로 너무 일상생활에서 피해를 끼칠 정도로 자주 쳐다보게 되고 들여다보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극단적으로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업비트 자주 쳐다본다고 수익 잘 나오는 건 아닙니다. 예전부터 코인 투자, 리플 투자를 하셨던 분들이시라면은 지금 충분한 수익 구간이기 때문에 크게 불안감, 걱정이 없으시겠지만 최근 시작하셨거나 걱정 속에서 매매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가끔 이런 생각하셨을 거예요. 그냥 차라리 코인을 몰랐을 때가 좋았고 안 하는 이만 못하겠다, 이런 생각하신 분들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이십사 시간 시장이 열려있다는 거는 투자 마인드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정말로 좋은 시스템일 수도, 그리고 반대로 정말 힘든 시스템이 될 수가 있습니다. 주말이 주말답게 안 느껴지고 퇴근 시간, 휴식 시간이 휴식 시간처럼 안 느껴지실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아마 지금 와가지고 코인 투자를 그만둔다? 당연히 불가능에 가깝겠죠. 어차피 시작을 했으면은, 그리고 처음에 시작하셨을 때 순간을 잘 생각해보면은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 수익 절대 작은 수익 아닙니다. 더 상승할 거야. 여기서 만족할 수 없어. 이런 큰 욕심보다는 먼저 분할적으로 수익 실현을 통해서 내 것으로 챙겨 놓으시고 여기서 남은 비중을 끌고 가는 조금은 현실적이고 나에게 도움이 되는 이런 매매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실시간 커뮤니티 방 통해서 우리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서 문자 신청 주시면 입장에 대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